자, 이 문제가 급하다고 했죠? 한번 해봅시다. 어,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로 도착하는데 여섯 개의 돌을 놓아 한 번에 한 칸 또는 두 칸. 그러니까 점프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어, 그 최대 일곱 번 점프를 할 수가 있고, 왜 최대라고 표현을 했냐면 두 칸을 한 번에 점프를 할 수도 있다. 운동 능력이 대단하네요. 이런 식으로 점프, 두 칸씩 점프, 점프, 점프. 두 칸, 두 칸, 두 칸, 한 칸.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. 라는 얘기죠. 어, 그럼 결국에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. 뭐 두 칸, 두 칸, 한 칸, 최대 두 칸, 뭐 한 칸, 한 칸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거지. 그래서 상황을 조합, 종합해보면 일과 이를 사용해서 그 합이 칠로 만들어주면 되거든. 그러니까 이가 한 번도 사용이 안 된 경우는 일, 일, 일만 일곱 번 더해서 칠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가지 방법이 생기고요. 두 번째, 이를 한 번, 그러니까 두 칸 점프하는 거를 이렇게 한 번 사용해 보는 거야. 어, 이런 식이죠. 이, 일, 다섯 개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 점프해서 총 일곱 칸을 가는 건데 이 여섯 개 중에 하나가 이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섯 개 중에 하나가 이면 된다. 여섯 가지 방법이 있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를 두 번 사용해 볼까요? 두 번. 예를 들어 이, 두 칸 점프, 두 칸 점프, 한 칸, 한 칸, 한 칸 해서 칠. 결국에는 다섯 번 점프해서 칠이 되는 건데 이 다섯 번 중에 두 번은 두 칸을 점프해야 되니까 오 씨 이, 열 가지가 되겠죠. 자, 네 번째, 두 칸 뛰는 걸 세 번 사용해 볼게요. 뭐 예를 들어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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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은 칠이다. 이런 식이죠. 결국 네 번 점프해서 칠이 된다는 얘기인데 이 네 개 중에 세 개를 두 칸 점프해야 되니까 사 씨, 네 개 중에 세 개, 네 가지. 이게 끝이죠. 어, 두 칸씩 네 번 뛰면 여덟 칸, 칠을 넘어가 버리니까. 다 더해볼까요? 어, 한 가지, 여섯 가지, 열 가지, 네 가지, 열 가지, 네 가지. 이거 다 더해주면 될 것 같네요. 정답은 스물한 가지였습니다.